네, 어, 신인상 후보, 여자 신인상 후보분이 이제 입장하시고 그 다음은 어, 작년도 남자 신인 남우상 수상자 장르만 로맨스의 무진성 배우님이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네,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무진성 배우님. 작년에 장르만 로맨스로 신인 남우상을 수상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시상자로 이번 대종상 영화제에 참석하셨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어, 너무 멋지십니다.
어유, 멋있습니다. <laughs>
네, 정면 보고 포즈 좀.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 저는 너무 잘생겨서 근처에 가지 않겠습니다.
가까이 오십시오.
네.
<laughs> 궁금한 질문 있으시잖아요.
네. 어, 작년에 수상을 하시고, 네, 올해는 또 시상자로 이렇게 참석하셨는데, 네, 어떠신지, 어, 뭐, 뭐가 그렇게 다를까요? 작년에 왔을 때랑.
어 작년에 왔을 때는 되게 어 설레고 되게 긴장되는 마음으로 왔는데 어 오늘은 좀 홀가분한 마음으로 왔고요. 그리고 또 어 기쁜 마음으로 왔습니다. 어 작년에는 어 수상 소감을 했다면 오늘은 시상 소감을 좀 <laughs> 하고 가려고 예, 생각하고 왔습니다.
시상 소감을 준비하셨나요?
어 지금도 아직 계속 고민 중인데요.
네네.
어 예, 정리가 되는 대로 예, 잘 얘기하고 가겠습니다.
그 신인상을 그 받으면 굉장히 긴장도 많이 되고 준비했던 말도 잘 안 나올 것 같기는 해요. 네, 어떠셨나요? 작년에 받으셨을 때?
어 작년에는 그냥 정말 제 첫 영화제였고 그리고 되게 긴장도 많이 했어서 어 아무 생각이 나지 않았거든요.
네.
나중에 이제 영상을 보고 알았는데 어 지금 생각해 보면 너무 떨려서 기억이 잘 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네.
네.
근데 올해는 시상자로 참가하시고 좀 홀가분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포즈도 멋지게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아 지금도 많이 긴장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두 번째라서 예, 조금 여유가 좀 생긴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예.
어, 여기 이제 정면에서도 멋진 포즈 좀 보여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딱. 아, 멋있습니다. 뭘 해도 멋있어요.
네, 배우 무진성 씨의 앞으로의 활약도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